이천이십사 타경 십일만 사천백삼십이 기장현대 아파트 이십구 평 분석. 안녕하세요. 플러스 법원 경매입니다. 이 물건은 기장군청에서 불과 오십 미터 떨어져 있고 주변에 관공서와 근린시설, 시장병원, 학교공원이 모두 갖춰져 있는 생활 인프라 우수한 지역입니다. 총 구백삼십 세대 대단지의 아파트로 십이 층 남향 구조라 개방감이 좋고 채광과 통풍도 양호한 세대입니다. 다만 샤시는 교체가 필요해 보이며 주차 공간은 조금 협소한 편입니다. 교통은 정말 좋습니다. 동해선, 기장역, 인접, 버스 접근성도 뛰어나 실거주 수요가 꾸준한 지역입니다. 점유자 현황을 보면 소유자 박지영과 박만석 세대가 전입되어 있지만 박만석은 이천이십일 년 작성된 확인서에서 무상거주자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보증금 인수 위험은 없는 물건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실제 점유 여부는 현장에서 꼭 확인해야 합니다. 관리비 체납은 약 백십구만 원이며 공용관리비는 매수인이 승계할 수 있으니 관리사무소 확인이 필요합니다. 감정가는 삼억 이천칠백만 원이며 일 차는 유찰되었습니다. 이 차 예정 최저가는 약 이억 이천팔백구십만 원, 시세 삼억 내외를 고려하면 충분히 입찰 메리트가 있습니다. 전세 일억 구천에서 이억, 월세 삼천만 원에 칠십만 원 수준이라 수익형으로도 안정적입니다. 입지, 가격, 실거주 임대 모두 가능한 좋은 물건이지만 점유 확인과 관리비 체크는 꼭 필요합니다. 더 자세한 권리 분석과 입찰 전략은 플러스 법원 경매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